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 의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예, 가끔 뉴스를 보게 되면 의인이라는 제목의 그 헤드라인을 볼 때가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선한 일, 예, 남을 구하거나 이렇게 살릴 때에, 예, 그때마다 의인, 뭐 아무개 이렇게, 예, 소개가 어, 되고는 하죠. 물론 세상적으로는, 예, 의인이라고 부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무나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또 생명을 구한다는 것은 정말 귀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어, 그러나 온 세상에 정말 의인이 있을까요? 또 뭘 한다라면 의인이 되게 되는 걸까요? 성경을 보면 결코 누구도 의인은 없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없고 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죄 아래 있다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깨끗한 물을 더러운 그 컵에 담는다 해도 청결해지지 못하는 것처럼 사람은 의인이 될 수가 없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제 창세 전에 사랑하시고 또 긍휼히 여기셔서 구원의 유일한 길을 내주셨습니다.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죄를 완전히 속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짓지 않아서 의인이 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과 또 구속하심으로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이제 의인의 삶을 의인으로서 살게 되어진 것입니다.
다윗의 시대에 그 몸을 쩔뚝거렸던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왕 다윗의 상에서 교제하고 또 식사를 하고 또 기업을 누리고 받은 것처럼, 예, 우리들도 의인의 자격을 입어서 지금도 주님과 동행하고 또 주님과 함께 또 고난도 받고 또 교제하고 예배 드리게 된 것입니다. 결코 우리들의 힘과 자랑이 아닌 우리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로 누리게 된 것이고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일평생 주님을 예배하고 사모하며 경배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의인으로 여겨주시고 대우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의인과 죄인의 소개가 기록되어지는데요. 그 기준이 우리와는, 세상과는 조금 다르다라는 것을 이제 보게 되어집니다. 먼저 오늘 우리 십사 절 말씀, 우리 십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길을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를 부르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가 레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세관에 앉아서 일하고 있는 것을 보시고 너는 나를 따르라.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 세관에 앉았다는 것은 그 당시 세리라는 것이잖아요. 세리는 당시에 로마로부터 합법적으로 백성들의 세금을 걷어서 그 세금에서 자기 이익을 챙기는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너는 배신자야, 너는 배반자야, 더러운 자라고 손가락질 받았던, 누가 봐도, 스스로 봐도 죄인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많고 많은 사람 중에서 그 세관에서 남의 돈을 이렇게 징수하고 있는, 취하고 있는 마태에게 너 이제 나를 따르라, 나의 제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 음성을 들은 마태는 예수님을 쫓게 되었다라고 오늘 기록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마태의 마음에는 여러 갈등과 아픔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부정할 수 없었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신앙적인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만약 그가 그런 자책과 생각이 없었더라면 오늘 주님께서 너 나를 따르라 말했을 때 주저하거나 고민하거나 망설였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 주님께서 뭐 길을 가다가 뭐 아무에게나 너 내 제자가 되라, 어, 너는 나를 따라야겠다 라고 그렇게 말하실 리도 만무한 것이잖아요. 아마 마태의 마음에는 그 세리의 일을 하면서도 여러 가지 죄의식과 또 죄책감과 고통스러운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매일마다 듣는 사람들의 비난, 또 스스로 보기에도 죄인이라는 그 죄책감의 삶이 그에게는 무척 큰 짐이었을 것입니다. 그날 어쩌면 마태는 하나님을 향해 기도했을지도 모릅니다. 또 메시아를 향해서 갈망하며 소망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마태를 찾아와서 너 어, 죄인의 자리에 계속 있지 말고 어, 나를 쫓으라, 나를 따라와라, 나의 제자가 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은혜를 받아 예, 의인이 되어졌다라는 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예, 내가 예, 의인이 되었음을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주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 예, 나를 찾으실 때 내가 예, 순종하여 아멘으로 나아가는 그 내 모습을 보게 되면, 아, 주님이 나를 받아주셨고 나를 의인으로 되게 해 주셨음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사람은요, 아무리 주님이 불러도 응답하거나 반응하지 않으려는 그 죄성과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화요일 날 또 목요일 날이 되면 길거리에 나가서 이렇게 전도를 이제 하게 되어지죠. 우리 많은 성도님들과 권사님들과 함께 복음을 이렇게 열심히 전하는데요. 저도 이렇게 함께 하면서 정말 많이 배우면서 또 그렇게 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길거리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면 예, 그 여러 남녀노소 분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그 초등학생, 이 자그마한 아이들도요, 어, 듣기는 들어도 어, 저는 못 가요, 나는 바빠서 갈 수가 없어요 라고 말을 해요.
또 중고등학생들도요, 지금 빨리 학원 가는 길이라고 어, 어, 뭐, 교회 못 간다고 라고 말을 합니다. 또 예, 연세가 많으신, 예, 머리가 하얗신 어르신들에게도 말씀을 전해도 그분들도 도무지 바빠서 교회 갈 시간이 없다, 나는 예수님 못 믿는다 라고 말합니다. 아마 이 세상에서 예, 안 바쁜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다 바쁜 거죠. 그런데 예, 어떻습니까? 아무리 예, 그렇게 복음을 전해도 반응을, 복음에 반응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사람의 부패한, 하나님을 멀리하는 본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시고 우리의 지각을 열어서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하셔야 우리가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순종의 자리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생각 속에 정말 주님이 나를 받아주셨을까? 어, 내가 어, 계속 죄인의 자리가 아닌가라는 의심이 들어질 적에 예, 내가 여전히 주님을 예배하고 또 회개와 감사로 주님께 나아간다라면 이미 주님께서 저 여러분들을 확증해 주셨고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속의 마태, 레위는요, 주님이 부르시자마자 그 즉시 순종하여 주님을 따랐습니다. 자신을 즐겁게 했던 돈과 뭐 명예 같은 것을 다 벗어 던지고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예수님을 쫓아갔습니다. 그의 영적인 눈이 활짝 열어지고 마음 눈이 밝아지게 되어진 것이에요. 그렇게 세리 마태는요, 예수님을 쫓고 쫓고 따르고 따라서 우리가 아는 마태복음을 기록하게 된 것이에요. 오직 예수님을 그리스도이심을 드러내는 귀한 마태 사명자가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미 예수님을 따르시는 귀한 분들인 줄 믿습니다. 예, 우리가 여전히 감사로 또 때로는 부족한 것이 있다라면 회개하며 영광 드릴 적에 여전히 주님께서는 나의 삶에 일하시고 은총의 표적을 드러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함께 있었던 서기관들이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심히 못마땅하게 여기게 됩니다. 그 세리들은 율법적으로나 또 도덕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예, 그들이 보기에는 죄인이었기 때문에, 흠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제자들을 예, 못마땅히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들 예, 어찌하여 너희 예수님은 저 세리들과 함께하고 있느냐? 어, 너희들 지금 크게 잘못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이제 예수님을 이제 비난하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 당시 율법을 가르치고 또 전했던 말씀에 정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놓치고 있었던 것이 있었어요. 바로 자기들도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예, 자기들이 헌금을 내고 기도를 하고 또 말씀을 가르친다라고 하니까 자신이 죄인됨을 예, 잊어버리고 회개하는 삶을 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게 회개를 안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주변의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고 남을 판단하고 또 무시하고 또 자신은 의롭다라는 착각 속에서 그렇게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그 예수님을 배척하고 무시하고 대적했던 어리석은 그런 영적인 어둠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귀신들도 예수님을 보자마자 예수님께 순복했고 태풍도 자연도 주님의 말씀에 순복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증거했고 예수님을 보자마자 그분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임을 깨닫고 순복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예수님이 앞에 계신데도 예, 뭐 두려움 없이 예, 예수님 어, 너희들 잘못하고 있다 하고 주님을 비난하고 힐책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예, 죄인이라는 사실을 예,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 그들이 죄인이었기 때문에 예, 남의 티, 예, 남의 죄만 보고 부정하다, 악하다, 예, 스스로만 의인이다 말하며 예수님을 이렇게 배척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 예수님의 말씀, 우리 십칠 절, 우리 십칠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 예수님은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겸손히 또 주님 앞에 나아오는 바로 그들을 위해서 구원하고 또 회복시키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이 아무리 거룩한 옷을 입고 기도하여도 모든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그 구원의 은총과 계속된 회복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의 질고를 담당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에게는 날마다 구원의 은혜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늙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새로워지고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됩니다. 비록 나이가 들고 노쇠하고 힘은 빠지고 연약해지지만 영적으로는 주님을 닮아가고 주님을 알아가고 사모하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의인의 복된 삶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고 부족함을 인정하고 주님 곁에 나오는 그 사람을 의인이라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을 따르고 주님께 배우는 제자로 살고 있습니다. 주님 곁에서 먹고 마시고 있습니다. 오늘도 나를 의인의 자리로 세워주시고 날마다 나와 동행하시는 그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죄인이나 약한 자리가 아닌 주님이 주시는 은혜 속에서 의인으로 날마다 즐겁게 살아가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